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주대학교 핫앤쿨팀의 송나경입니다. 본 발명은 히트펌프의 고질적인 문제인 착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것을 해결하고자 히트펌프의 외부, 코일, 외부 공기와 가장 먼저 접촉하는 제일 열 코일을 이중관 코일로 사용하여 착상을 원천적으로 지연 및 억제하는 것이 이 발명의 특징입니다.
그럼 착상이 좀이 안 돼요.
착상을 지금 지연, 한 시간 할 거를 지금 세 시간, 네 시간 지연하고 있습니다.
그럼 돈 좀 벌어야 되겠네.
예, 지금 이 제품이 완전 상용화가 되면은 지금 본 우리나라의 히트펌프 기술이 좀 더 상향화되고 전 세계적으로 수출 및 예, 기술 보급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송나영 씨 돈 많이 벌면 커피 한 잔 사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의 주제는 커피입니다.
다음 작품 보시겠습니다. 네. 네, 설명하시는 분.
안녕하십니까. 전신주를 타고 오르내리면서 사각, 사각지대 없이 촬영을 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한 건국대, 건국대학교 동아리 아이엠오케이입니다. 저희 로봇은 모멘트의 힘으로 회전을 하면서 위아래로 오르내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여기 장착된 센서들을 이용해서 자동적으로 사람이 있는 위치를 감지를 하고 촬영을 할 수 있게끔 구현했습니다. 이렇게 로봇을 만듦으로써 어, 지금까지 그, 어, 존재하던 그런 사각지대 영역을 없앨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원리가 뭐죠?
원리는 어, 디씨, 여기 장착된 디씨 모터의 힘으로, 힘에 의해서 모멘트의 힘으로 오르내리게 되고, 이쪽에 장착된 세, 세 개의 센, 초음파 센서로 의해, 어, 센서로 어, 거리를 측정하게 되고 사람의 존재 여부를 판단을 해서 어, 적절한 카메라 각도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 기술은 어디다가 써야 돼요? 한전? 어디다가 써야 되죠? 이 기술은?
어, 이 기술을 음, 현재 어, 시내에 많이 있는 전, 전신주를, 전신주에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로 어, 어, 카메라를 위한 어떤 음, 장치를 만들 게 아니라 바로 전신주에서 이 로봇을 장착을 함으로써 어, 사각,
그렇죠.
이제 네, 기둥이라는 공간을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제품이라든지 그런 활용 가치가 되는 기술이 많이 없습니다.
예, 씨씨티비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는 뭐 성범죄라든지 그리고 그 야지에 있는 뭐 위험물을 발견할 수 있는 씨씨티비의 그런 불안한 점을 이제 직접적으로 이 기둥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생소한 부분들을 오히려 활용 가치가 있도록 이제 쓸 수 있는 로봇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씨씨티비만이 아니라 기둥이라는 공간, 기둥 청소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물건을 올릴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확대로 가치가 활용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 벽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좌우로 가는 그런 거 만들면 훨씬 이거만큼 효과가 있을 텐데 동생으로 그거 하나 만들고.
예, 예, 알겠습니다.
방금
재밌는 아이디어네요.
다음 작품 보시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볼세그웨이 팀의 발표를 맡고 있는 이황재라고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볼세그웨이는 기존의 세그웨이를 두 바퀴로 달린 세그웨이를 볼 하나로 채용해서 전방향 중심을 잡고 이동이 가능한 볼세그웨이를 만든 것입니다. 저희가 기존의 볼봇이라고 해서 저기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Alt tab 잠깐 눌러줄래? 잠시만요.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좌측부터 중국의 볼봇, 그리고 가운데는 도쿄 와세다 로봇 대학에서 개발한 볼봇, 끝에는 카네기 멜론 대학에서 개발한 볼봇입니다. 저것들은 볼 위에서 중심을 잡는 로봇이란 것에서 저희와 비슷한데 아직까지 사람을 태우지 못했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거기서 앞서서 사람을 태워서 직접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동영상 사람을 직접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개발한 것에서 의의를 둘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볼을 움직여서 전방향 중심을 잡는다는 것에 기본적으로 이제 뭐 누군가 쉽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사람을 태워서 사람의 그 이동하는 계속 중심점을 잡으면서 저희가 개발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발명의 의의가 있고요. 저희가 지금 보시는 것이 모터 드라이브부터 기구부 모든 것을 저희가 다 개발하고 손수 깎아서 만들었다는 것에서 의의를 둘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한 것은 일 인용 이동수단으로 많은 부분의 장점이 있는데 기존의 세그웨이보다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면 방향에 있어서 반경, 회전 반경이 없다는 겁니다. 이동할 때 바로바로 전방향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일 인용 이동수단에 있어서는 세그웨이에 좀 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쪽보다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익스트림 스포츠로 좀 더 개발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볼 하나로 중심을 잡았다는 점에서 앞으로 장애인이 필요로 한다는 것이나 자동차에서 볼 제어를 통해서 많은 발전 방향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가운데 볼이 도는 거예요?
예, 이게 가운데 볼이 스스로 도는 것이 아니라 보시면은 예, 모터 네 방, 모터가 네 방향에서 서로 돌려서 전방향을 제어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당 이백오십 와트 힘을 가지고 있고 한 번 이동할 때마다 천 와트 힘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밌네요. 회전 반경이 없네요.
네.
아무거나.
예.
이게 앞으로 나가고 뒤로 가고 할 때에는 볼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바, 바퀴 힘으로 가는
뒤에 바퀴로 도는 거죠.
예.
거고요.
이게
돌리기에는 볼이 튀어나와서 돌고 이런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기울이면은 기울이는 방향으로 기울이는 정도에 따라서 속도가 조절되고 방향이 조절되도록 했기 때문에 사람이 가만히 서 있는다면은 스스로 중심을 잡고 서 있도록 해서 개발을 했습니다.
위로 올라가는 그 등판 등판 각도가 좀 제한이 있겠네요.
예, 현재로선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것을 새로 개발하고 있거든요.
크기와.
앉아서 갈 수 있도록 개발하는 것은 모터가 아닌 보조바퀴를 또 따로, 그러니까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에 상용가 가능한 보조바퀴를 따로 설계해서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에서도 위험 없이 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겠네요.
예.
재밌네요.
다음 작품, 마지막 작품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의 컴퓨터공학부의 석사 과정에 있는 안영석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가 만든 발명품의 내용은 엘시디 기반의 멀티터치 tabletop 인터페이스라는 어, 발명품입니다. 이 테이블 위에서는 사용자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터치라는 인터랙션을 이용해서 어, 멀티터치를 이용해서 사용자들이 이렇게 어, 게임을 한다든지 이제 뭐 여러 가지 지도 등을 확대 축소, 로테이션 등에 돌려보면서 이제 디지털 정보들을 직접적으로 사용자와 컴퓨터 간의 상호 인터랙션을 통해서 어, 제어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제품으로서는 이제 기존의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라는 제품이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로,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나온 적이 있는데요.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디스플레이를 하게 되고, 이제 또 밑에 시스템은 적외선 인식을 통해서 굉장히 박스 형태의 구조의 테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굉장히 어, 사용을 불편하게 하고 또 해상도도 굉장히 낮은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테이블은 어, 이런 출력 시스템을 엘시디 기반 멀티터치 인식 출력 시스템을 제공을 함으로써 굉장히 높은 해상도를 제공을 하고, 이로 인해서 이제 기존의 엘이디 티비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나와 있는 대형 티비에도 사용자가 인터랙티브하게 어, 인식을 할 수 있는 어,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인식 시스템도 저희가 특별한 광학 설계를 하고 또 멀티 카메라를 이용한 구조를 설계를 함으로써 이 테이블의 사이즈를 대폭 사분의 일 사이즈로 깊이를 줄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들이 이런 테이블을 만들더라도 안에 다리를 넣고 이제 편안하게 앉아서 작업할 수 있는 사용성과 유용성을 높였다는 것이 저희 이제 테이블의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향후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응용 분야로서는 이제 지하철에 있는 이제 디스플레이, 이제 인터랙티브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 이제 멀티터치를 이용한 디스플레이라든지 아니면 차세대 가정, 가정에 이제 들어가는 테이블이나 이제 퍼블릭 디스플레이 같은 용도로도 이제 사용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수상자에 대한 발표를 해주신 학생분들과 내빈 여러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상자 발표 잘 들었고요. 발표를 하신